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생방 중에 리뷰해볼 건 요거예요. 이거 이번에 나온 신제품인데 DP503 엘리트라는 제품이에요. 한번 볼 건데 지금 보면 Antec 제품 DP503 ELITE 6팬 강화유리, 가격은 12만 3천원 정도고요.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6팬의 강력한 cooling, mid-tower eATX gaming 케이스. 그러니까 지금 ATX 메인보드 이상을 넣을 수 있다라는 소리는요, 케이스가 생각보다 큼지막하다는 소리야. 팬 6개, 하단에 2개, 전면에 3개, 후면에 1개를 주고요. 전면은 입체적인 3D full mesh, 강화유리 디자인, 그래픽카드 지지대 주고요. 그래픽카드는 최대 375, 전면 수냉으로 돌렸을 때는 320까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전면 수냉으로 돌렸을 때 80 제품들 못 들어간다는 소리야. 70 3열도 가끔 가다가 못 들어갈 수도 있어. MSI 같은 경우는. 그리고 수냉 쿨러는 상단에 360 가능합니다. 그리고 CPU 쿨러는 170. 근데 솔직히 수냉 쿨러 써야 되는데 공냉은 의미 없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입체적인 풀 메쉬 어쩌저쩌고 이렇게 생겼대요. 수냉 쿨러 3열 사서 위에다 돌려버리면은 추가 팬 없이 그냥 가면 되겠다. 120mm짜리 6개 줍니다. 6개. 한국 유저만을 저격한 6팬. 아, 이게 원래 팬을 다 안 줬는데 한국에 나오는 것만 추가 팬이 더 있나봐요. 이렇게 돼 있어. 슬라이드, 아, 슬라이드네. 슬라이드 좋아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옆면에다가 끼는 거고, 이런 식이다. 전면에서 공기 들어오고 밑에서 빨고 상단에 3개, 3열, 쾌적한 쿨링 시스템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USB-C 타입도 지원을 하고요. 케이스 큼지막하네. 선정리 홀이랑 그런 것도 잘 빠져있고, 뭐 실제로 한번 보자고.
다음으로.
케이스 디자인은 딱 사각사각하니 틀에 맞춰져서 나름대로 괜찮아 보이네요. 한번 실제로 봅시다. 자, 케이스 일단은 묵직하네. 강판에 좀 신경을 썼나 본데? 케이스 왜 비싼 거 사시나요? 차이 있어요? 만약에 광호님이 3열 수냉 쿨러를 샀어. 근데 가격이 싸면서 3열 쿨러가 들어가는 애가 없어. 가격대가 있어야지 3열 수냉 쿨러가 들어가. 그리고 차이 있어요. 괜히 사람들이 케이스가 10만원, 20만원 막 하는 거를 사는 게 아니에요. 짜잔.
다음으로.
자, 케이스를 깠어요. 전면 여기 홀 되게, 아, 이게 울퉁불퉁한 게 아니고 여기 이 울퉁불퉁한 들어가는 사이에 살처럼 들어가 있네. 전면 빠지나? 짜잔. 전면 이렇게 빠졌습니다. 디자인이 되게 생각보다 사각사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나름대로 대각선 줘가지고 디자인적인 느낌 챙길 수 있고, 전면 메쉬 당연히 메쉬고, 그리고 보는 것처럼 120, 120, 120이거든?
야, 이거 전면에 140으로 3개 박을 수 있겠는데? 이거 된다고 써있었니? 아, 그러네. 써있네. 전면에 140 3개 되네요. 상단은? 상단 안 돼. 왜 예전에 제가 다른 케이스에는 어거지로 타공 없지만 어거지로 140을 꼈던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은 상단에 어거지로라도 140이 나오진 않아요. 사이즈가 416, 420이 안 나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면은 140으로 갈아엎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돼요. 요 기준 팬은 상단으로 올라가면 되잖아. 상단으로 올라가서 들어가고 140mm 팬을 만약에 3개를 샀다라고 한다면은 140, 140, 140 받고 얘네는 상단으로 올라가고, 그러면은 실제로 쿨링 괜찮아 보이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자, 밑면 한번 보겠습니다. 밑면은 지금 보는 것처럼 C타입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여기야, 여기. 지금 보면은 홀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여러 개가. 이게 나사홀이에요. 메인보드나 메모리에 간섭이 생겼을 시 좀 더 당겨서 달 수 있다라는 그런 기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아씨 어떻게 열어? 아, 얘 슬라이딩이랬지? 슬라이딩 방식이 있고요. 그냥 갖다 껴놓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스윙 도어 형식의 방식이 있는데, 스윙 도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열고 닫고 하는 거, 그리고 슬라이딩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나사를 두 개를 풀으면은 요렇게 꽂아가지고 꽂고, 요게 슬라이딩 방식이고, 그냥 갖다 꽂는 거는 왜 예전에 많이 있었던 4개의 나사 쪽쪽쪽쪽쪽쪽쪽 하는 거죠. 제일 많이 깨지는 거는 그 4개 나사 제품이 강화유리가 제일 많이 깨져요. 왜냐면은 강화유리에다 구멍을 뚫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거 나사 잘못 잠그거나 충격이 살짝 가해지게 되면은 안쪽에서 쫙 갑니다. 근데 슬라이딩 방식이나 스윙 방식 같은 경우는 그럴 일이 없죠. 어차피 통짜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강화유리 두껍네.
다음으로
지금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두 개를 준다는 게 여기를 주네. 밑에를 줘요, 밑에를. 그럼 밑에서 빨아 올리는 공기, 뒷면, 앞면. 그러면 수냉 쿨러 3열만 사가지고서 상단에 박아버리면 되겠다. 옆면도 한번 뜯어볼게요. 아우, 손가락 아파, 씨. 옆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강판은 묵직해요. 두꺼워요. 강판 두껍고, 선정리도 한번 봐야지. 지금 보면은 선정리도 아따 선 많다이. 여기에 1, 2, 3, 4, 5, 6 이미 6개. 이미 6개는 여기로 끝났어요. 추가적으로는 여기서 뭘 건드릴 건 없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내가 수냉을 다는 거는 그건 수냉대로. 컨트롤러가 이 기준만 잡혀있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컨트롤러가 좀 더 3핀을 3개에서 4개 정도 더 여유롭게 넣을 수 있다라고 했다면 추가적으로 넣는 수냉 쿨러나 추가적인 팬도 한 번에 PWM이 됐을 텐데 그건 아쉬워요. 그냥 기존에 있는 것만 PWM이 되니까. 선정리 홀 같은 경우는요, 대략 이 CPU 쪽으로 들어가는 거라든가 좋네요. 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선정리하기 쉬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금액대가 있는 케이스들 특징이 뭐냐면은, 원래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원래 고무, 이걸 안 줘. 주는 애들은 가격대가 있는 거야. 이 고무. 이거 고무 하나하나 끼는 것도 다 인건비거든요. 이거 고무 그냥 껴서 못 나와. 이거 내가 직접 이렇게 이렇게 껴야 돼. 이거 고무 하나하나 끼는 것도 인건비예요. 그래서 요 그냥 타공만 있는 애들이 있고 고무가 있는 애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립을 다 하고 나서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건 고무가 들어가 있는 게 완성도가 훨씬 더 있어 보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고무 안 주고 그냥 금액을 깎아주는 게 최고기는 해. <laughs> 맞잖아. 봐봐, 이거 끼기 빡세다니까. 어이씨, 괜히 빼가지고 씨. 자, 고무 다시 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벨크로 돼 있어가지고 큼지막하게 나오는 줄은 요걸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 USB 3.0이라든가 USB-C 타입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전혀 어려울 거 없습니다.
다음으로.
요거는 말 그대로 메인보드로 들어가는 선들이고, 얘도 메인보드로 들어가는 선들. 내가 선 정리하는 영상 한번 올렸었잖아. 똑같아요. 선 정리하는 영상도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해가지고서 메인보드 밑에서 들어갈 거 미리 빼놔가지고 뒤에 미리 빼놔가지고 정리해놓고 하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로 빼놓고 여기서 이제 스티커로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해놓고 얘도 빼야 되는구나. 얘도 빼고 고정 딱 해놓고 이제 팬은 팬대로, 요건 요거대로 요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 들어가는 거 얘네 전원이 여기로 들어와야 되는구나. 전원이 여기로 들어와야 되고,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거는 이 핀이고, 팬 전원이 이건 것 같아요. SATA 한번 볼게요.
다음으로.
짠! 그러네. SATA 전원이네. LED 색깔은 이렇게 바뀌고 그냥 auto RGB로 둘게요. 숨쉬기 모드, 바뀌는 모드, 지금 어지간한 모드들이 다 있네. 이렇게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auto RGB 색상이 계속해서 변하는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해서, 짜잔! 전면에서 3개 이렇게 나오고 뒷면에 있고 하단에서 공기 빨고. 여기 공기 빠는 게 생각보다 많이 빠네. 아무래도 120mm라서 소음이 아예 없진 않아요. 이 소음이 팬 돌아갈 때 베어링 소음이 아니고 풍절음이라고 하죠. 바람소리. 그리고 파워 쪽인 부분은 이렇게 파워에 먼저 껴가지고서 파워를 밀어넣는, 파워를 옆에서 집어넣어가지고 막 산등이야 이게 아니고 파워를 여기다 먼저 껴가지고서 이렇게 밀어넣게끔. 요 케이스가 조립 난이도는 좀 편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케이스 자체가 3열 수냉 쿨러만 있다면은 그냥 휙 돌려버리는 그런 형태로 들어가는 거고, 똑 들어가, 쭉 들어가요. 그래서 밑에 있는 게 그냥 말 그대로 RGB 느낌만 내려고 달아놓은 게 아니다 라는 기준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공기가 들어오려면 전면에서 빨려있던 공기가 아래로도 들어가고 앞면에서 빨린 공기가 위쪽으로도 보내주는 형태가 되는 그런 상태고요.
다음으로.
근데 확실히 쿨링은 괜찮아. 시원해 지금.
그냥 다 가져가. RPM 자체가 풀로 돌아가고 있어서 그게 확실히 센 거예요. PWM이라고 해가지고서 CPU라든가 전체적으로 온도가 낮게 돌아갔을 시에는 조금 더 조용하게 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덜 수 있다 라는 기준을 볼 수는 있지만, 지금 당장은 파워에 다이렉트로 연결해 놓은 상태잖아. 당연히 그냥 풀로 도는 거야. 그래서 케이스 전체적인 평을 보자면은요, 디자인 요런 느낌, 풀 매쉬 느낌. 안 그래도 지금 현재 이제 온도들이 굉장히 높다라고 다들 CPU 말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요런 케이스, 풀 매쉬 케이스들의 디자인들이 다 똑같지만 요렇게 디자인적으로 나름대로 신경 써서 나왔다라고 한다면 저는 찬성? 좋아요. 무거워지는 그래픽카드들을 위한 그래픽카드 지지대 들어가 있고요. 그래픽카드 1, 2, 3, 3, 3개 들어가면은 사이즈도 나오고, 그리고 메인보드 ATX 보드를 쓴다 그래도 왜 그게 제일 그지 같은 게 뭐냐면은 메인보드를 박아놓고 ATX 보드 쓰면은 딱 맞아. 밑에 판이 딱 떨어져요. 근데 이 밑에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서 파워 버튼 꽂아야 되지, 리셋 버튼 꽂아야 되지, 씨발 USB 3.0 꽂아야 되지, 막 이러는 거 진짜 개빡치거든? 근데 요 케이스 요렇게 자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리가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조립 난이도는, 이 케이스가 조립 난이도는 정말로 괜찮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이번에 조립을 해보고 싶은데 케이스가 조금 걱정된다, 애매하다라고 하시면은요, 지금 보시는 DP503 같은 케이스 사시면은 조립 난이도 확실히 줄여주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케팅적인 요소로, 구매적인 요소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3열 수냉 쿨러, 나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케이스를 산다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조립을 한다 라고 하면은 저는요 3열 수냉 쿨러가 있잖아요. 거기에 번들 쿨러를 떼요. 떼서 여기 전면에 있는 거 있죠. 전면에 있는 걸로 번들 쿨러를 이식해서 꽂아. 그러면은 전면이 없잖아. 전면에 140mm 팬을 한 개당 10,000원, 11,000원 하거든요. 그거 3개 사. 전면 140으로 바꾸고요. 여기에 박혀있는 이 3개 RGB 바뀌는 거 위로 돌릴 거예요. 그러면은 얘 PWM 되지. 140mm 들어가면은 기본적으로 소음 부분은 조용하니까, 그리고 풍량, 풍압도 좋으니까 전면에서 빨아들이는 거. 그러니까 이 케이스는 어떻게 보면은 전면에서 빨아들이는 게 중요한 케이스잖아. 요게 빨아들여야지 밑에서도 올라오고 빨고 위로도 뱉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면을 140으로 3개 사시고 3열 수냉 쿨러, 번들 쿨러 대신에 요걸 쓰시면은 충분히 예쁜 케이스 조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위로 봤어? 왜 위에 쿨러가 안 달려있는데 연기가 다 위로 나갔지? 왜 위로 나갔는 줄 알아? 밑에 있는 게 밀었어, 공기를. 뒤에서 빠는 애보다 얘가 밀어주는 게 더 많았어, 지금. 봐봐.
얘가 밀어주는 풍량이 생각보다 세. 지금 공기를 다 밀어. 아, 잘 빤다. 확실히 잘 빨긴 한다, 야. 근데 이 케이스는 딱 그거예요. 지금 해보니까 결론 나왔어. 요 케이스는요, 전면. 이 전면이 중요한 녀석이야. 그리고 밑에서 공기 빠는 것도 괜찮아요. 올라가는 거 보면. 얘가 밀어주는 게 생각보다 괜찮네. 만약에 그래픽카드 들어가 있으면 그래픽카드 쪽에 밀어주는 거랑 그래픽카드에서 뿜어내는 거랑 상충되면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공기가 그래픽카드를 건드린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래픽카드는 그래픽카드인 거고 얘는 이 내부 안의 공기를 순환시키는데 좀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거든요. 얘는 진짜 그거야. 이 밑에 케이스는요, 그래픽카드를 위한 게 아니에요. 이 내부의 공기를 빠르게 회전시키거나 빠르게 밀어내기 위한 용도야. 결론은 뭐냐면 쿨링 좋네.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RGB 느낌도 마찬가지로 바꿀 수 있고 LED 버튼 3초 누르고 있으면 LED 꺼버릴 수 있고 한번 다시 누르면 다시 원복되고. 이거는 Antec 제품의 DP503이라고 하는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요, www.joguncom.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끝!